예, 안녕하세요. 코지캠핑카마켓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코지밴 650 U 모델이고요. 일전에 저희가 자주 소개를 해드렸었던 캠핑카인데 요번에 새롭게 바뀌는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이 벙커 부분이 이제 새롭게 변경됐고요. 처음에 나왔었던 코지밴 650 모델보다는 벙커가 좀 더 벙커 부분이 좀 더 크고 앞쪽으로 넓고 위쪽으로도 넓고, 그래서 벙커에서 주무실 때 훨씬 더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벙커 부분이 예전 코지밴 모델보다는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모델은 코지밴 650U 모델, 코지밴 650U 중에서도 시그니처 옵션이고요. 인산철 배터리도 1440W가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도 760W, 그리고 인버터도 3kW, 요트 바닥이라든가 화장실 텀블러, 그리고 뭐 moving table, auto door lock 시스템, 그리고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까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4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앞에, 양 옆에, 뒤에 네 군데를 한꺼번에 주행 중에 촬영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촬영된 영상은 운전석에 장착이 되어 있는 10인치 모니터를 통해서 운전 중에서 보실 수가 있어서 운전하실 때 안전하게 운전하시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되고요. 조수석 뒤쪽으로는 한전 커넥터, 전기를 공급받을 수 있는 커넥터가 있고, 요소수조 있고, 그리고 수납을 좀 더 용이하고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서비스 도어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쪽은 소파 아래쪽의 공간을 서비스 도어를 통해서 좀 더 수납을 편리하게 하실 수 있도록 편의성을 높였고요. 어닝은 4m 어닝 장착이 되어 있고, 어닝 아래쪽으로는 어닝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도 야간에 어닝을 펴고 어닝 등도 켜고 어두운 밤에도 어두워서 불편함 없이 캠핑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캐빈 안쪽으로 들어갈 때 접이식 발판, 보시는 것처럼 외부에 27인치 스마트 TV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TV 옆쪽으로는 외부 샤워기가 있어서 외부에서도 간편하게 이제 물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뜨거운 물, 차가운 물, 냉온수, 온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대형 관통형 수납 공간이 수납함 서비스 도어가 있어서요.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은 딸깍하고 고정을 시킬 수가 있고, 메인 침대 아래쪽이 전체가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부피가 큰 짐이라든가 아이들 자전거라든가 킥보드, 그리고 이런 부피가 크고 무거운 짐들도 간편하고 정말 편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도어가 조수석 쪽 그리고 운전석 쪽 양쪽에 있어서 어느 쪽이든 편안하게 짐을 넣고 그리고 꺼낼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뒷면에는 자전거 캐리어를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여행 중에 자전거를 싣고 다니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10분 중에 9분 이상이 거의 필수적으로 선택하시고 계신 옵션이세요. 구동식 변기 카트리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추가 옵션으로 SOG를 장착하실 수가 있고, SOG를 장착해 주게 되면은 변기를 사용하셨을 때 올라오는 그런 좀 불쾌한 냄새들을 차량 외부로 배출시켜 주기 때문에요. 캠핑카에서 모터홈에서 화장실을 사용하실 때 계속적으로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는 지금 그 주유구 그리고 물주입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코지밴 650U 모델의 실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지밴 650U의 실내고요. 보시는 것처럼 뒤쪽으로 메인 침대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침대 아래쪽으로는 아까 보셨던 이 수납 공간이고요. 간편하게 밖에 나가서 짐을 꺼내지 않고 안에서도 수납 공간에 짐을 꺼내실 수 있도록 안쪽에도 간편하게 이제 문이 잠겨 있습니다. 요 메인 침대 매트리스는 온수매트 내장의 매트리스 가지고요. 난방을 해주게 되면은 메인 침대 매트리스에서도 따뜻하게 지내실 수가 있고요. 침대는 1980에 1350 사이즈여서 성인 2명이 누웠었을 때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옆쪽으로 제가 팔을 뻗어서도 충분하게 공간 나와주고요. 650U 모델의 이제 새롭게 바뀐 점 중에 하나가 운전석 방향에 아트 월이 들어가고 TV가 장착이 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스피커도 TV 옆쪽으로 들어가고요. 정말 잘 만들어진 그 명품 가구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의 아트 월이고요. 상부장이 하나, 두 개, 그리고 세 개, 네 개. 침실 공간은 메인 침대 말고 벙커 쪽에도 침실 공간이 되어 있고요. 벙커 사이즈가 커진 만큼 벙커 침대에서도 편안하게 잘 수가 있습니다. 벙커에서도 거의 뭐 성인 2명 아니면 성인 1명, 아이 1명이 잘 수 있을 정도로 국내 최대 사이즈의 벙커를 자랑하고요. 또 하나 팝업 벙커에서 벙커 부분을 올려주시게 되면은 운전석에서 뒤쪽 캐빈 쪽으로 walk-through 하시는 데 있어서 편안하게 힘들지 않게 walk-through가 가능합니다. 예, 벙커 아래쪽으로는 소파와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환 침대입니다. 테이블을 내려주게 되면은 간편하게 침대로 변환해서 테이블 내려가고요. 그리고 이쪽 등받이 매트리스를 빼서 여기를 메꿔주게 되면은 이쪽도 성인 2명 정도 앉을 수 있는, 누워서 잘 수 있는 침대가 되고요. 그리고 테이블도 무빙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전후좌우 원하시는 방향으로 편안하게 테이블을 이동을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코지밴 650은 냉난방 시스템이 정말 잘 갖춰진 차여가지고요. 천장에 배리어 2400 AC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바닥에는 이제 온돌 난방, 바닥이 따끈따끈하게 이제 그 난방되는 온돌 난방되고, 이 온돌 난방은 화장실 바닥도 마찬가지로 온돌 난방됩니다. 그리고 더운 바람 히터 나와주고요. 그리고 이제 뜨거운 물 쓸 수가 있고, 또한 저희 코지캠핑카 마켓의 코지밴의 가장 큰 장점이 dual fin coil, heating duct에 바람을 불어주는 핀 코일이 하나가 더 들어 있어 가지고요. 이 히팅 덕트는 요 침대 아래쪽, 그리고 신발장, 싱크대 아래쪽, 싱크대 아래의 신발장 쪽으로도 더운 바람 히팅 덕트가 뚫려져 있습니다. 싱크대는 접이식 테이블 통해서 싱크대를 더 넓게 쓰실 수가 있고요. 대형 사이즈 싱크 볼과 그리고 그 옆에는 인덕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를 1440A 쓰다 보니까요, 인덕션을 통해서 간편하게 조리도 할 수 있고요. 이 조리기구는 인덕션뿐 아니라 전자레인지를 통해서도 간편하게 음식을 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싱크대 아래쪽으로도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수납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쪽에 수납 공간, 상부장 타입, 그리고 서랍 타입에 보시는 것처럼 서랍 타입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서랍도 싱크대 싱크 볼 아래쪽으로 서랍도 3개가 있는데, 맨 위에는 대형 싱크 볼이 들어가면서 이제 잠겨가 있고, 아래 2개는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TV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TV는 27인치 스마트 TV여서 스마트폰 미러링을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two door, 위쪽은 냉장실, 그리고 아래쪽은 냉동실로 쓸 수 있는 two door 냉장고고요.
용량은 142리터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위쪽으로는 컨트롤 패널들이 있고요. 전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12보드, 그리고 이쪽은 난방 시스템에 대한 컨트롤 패널, 오디오, 그리고 인버터 스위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 위쪽으로는 맥스팬이 장착되어 있고요. 팬을 통해서 이제 환기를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선풍기처럼 팬을 돌려서 외부에 있는 공기를 안쪽으로 끌어들일 수 있고, 환기와 이제 급기, 요것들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공기 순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쪽은 화장실 겸 샤워실이고요. 도어는 텀블 도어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푸시 타입의 미닫이 도어보다는 실내 공간을 훨씬 더 넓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화장실 바닥에도 바닥에 온돌 난방, 그리고 그 변기 옆쪽으로 히팅 덕트가 있어서 바닥 난방도 되고, 그리고 더운 바람을 통해서 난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정수 필터고요. 플럭스 정수 시스템을 통해서 예전에는 드시는 물, 식수 같은 경우에는 생수를 사서 따로 드셨잖아요. 그런데 저희 코지밴 650 같은 경우에는 정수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다 보니까요. 청수 탱크에 있는 물을 그대로 식수라든가 조리수로 사용하시는 게 가능합니다.